성경 봉독 읽겠습니다. 에스겔 3장 1절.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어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라 하시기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2019년도 절반을 보냈습니다. 새해 첫 주일에 나름대로 많은 계획을 세우고 딴에는 많은 노력을 했지만 돌아보니 성공하기보다는 실패와 좌절, 허탈한 마음입니다. 주님께 여쭈고 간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하려고 했던 것이 주님 앞에 교만이었습니다. 또한 믿음 없이 서철했던 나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삶을 산 죄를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시작하는 하반기에는 더 말씀 앞에 순복하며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 주신 지혜로 하루하루 믿음으로 점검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다짐하며 부족한 연약한 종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도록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에스겔 3장 1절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먹고 말씀으로 살리라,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이 감동으로 주시는 말씀의 생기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고 살리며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상하고 넘어진 영혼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말씀이 생명이요 길이요 진리 되시니 오늘 여러분은 힘있고 당당하고 소신있게 말하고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유다인 중에 에스겔이 선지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환상을 보는 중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할 메시지를 받는 장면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로 생수의 말씀을 주십니다. 첫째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먹어야 산다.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어야 산다. 본문 에스겔 3장 1절 상발전 말씀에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아멘. 본문 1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이렇게 지시하십니다. 두루마리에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받아 먹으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먹어야 살고 먹어야 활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먹는 것이 내 인생을 결정하며 인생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밥을 먹고 산다고 하는 사람은 밥과 같이 썩고 시간이 가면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밥을 먹을 때 밥 먹으라는 어머니의 소리를 듣고 먹는 사람은 먹는 것이 어머니의 소리에서 시작되니까 어머니의 은혜를 먹고 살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은 일생을 어머니의 자식으로서 은혜 누리며 살다가 어머니와 같은 인생으로 끝나게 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먹고 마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 때문에 살게 됩니다. 그것은 말씀을 믿고 사는 생활입니다. 말씀을 먹고 살게 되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요 영생을 살게 됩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먹습니다. 말씀으로 주신 만나를 먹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말씀을 받고 먹어서 영원히 영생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로 48절 말씀에서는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아 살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것은 먹고 살아도 영적으로 죽은 생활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영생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밥을 먹고 삽니다. 부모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먹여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말씀의 은혜로 살게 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먹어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여서 살리라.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여서 살리라. 본문 에스겔 3장 1절 하반절 말씀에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본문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족속은 어리석고 완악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믿고 자기 방식을 따라가고 자기 길을 고집하다가 나라도 잃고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에서도 몸도 마음도 지치고 피곤하고 그들의 신앙은 굳어지고 냉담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이렇게 지시하십니다. 엄마 새는 벌레를 잡아와서 새끼가 먹을 수 있을 만큼 잘게 씹어서 먹여줍니다. 엄마가 아기를 먹일 때는 엄마가 맛있게 밥을 먹고는 아기에게 젖을 먹입니다.
어리석고 완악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을 전할 때는 두루마리를 먹어서 충분히 씹고 잘 소화되게끔 사랑으로, 은혜로, 기쁨으로 공급하라는 겁니다. 먼저 믿은 우리 성도님들도 말씀을 듣고 감동받아서 내 생각도 고집도 우쭐거리는 마음도 다 뽑아내놓고 그냥 고맙고 감사하고 기쁨과 사랑이 충만해서 어린 성도들을, 저 새신자들에게 젖물리고 또 흔들리는 영혼에게 말씀을 마음에 심어줘야 합니다. 아모스 8장 11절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니라. 아멘. 왜 굶주리겠습니까? 양식이 없어서 비가 내리지 않아서 굶주리는 것도 목마른 것도 아닙니다. 말씀 듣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입니다. 말씀 때문에 풍성하고 말씀 때문에 만족합니다. 말씀을 알아듣도록 감동받도록 섬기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아멘. 복음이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고 질병과 고통을 고쳐줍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생생한 기쁨을 자랑하고 나누어 주십시오. 복음의 은혜와 사랑과 기쁨으로 영혼의 감동을 감동시키고 살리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말씀의 감동 때문에 눈물로 회개하고 감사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 마음 회복하고 뜨거운 가슴으로 예배를 사모하고 기다리시나요? 세상에 시달리고 메마른 심령을 품어주는 넉넉한 은혜가 준비되어 있는지요? 교회 밖으로 나서면 갈팡질팡하는 발걸음을 말씀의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의 감동 때문에 가족이 살고 직장과 사업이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먹어야 삽니다. 말씀을 먹는 자는 말씀 때문에 사는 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고 믿음으로 삽니다. 말씀을 믿고 받은 감동으로 복음을 전하고 섬겨서 영혼을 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로 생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생수의 두 가지의 생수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첫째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어야 산다고 하였습니다. 둘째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먹여서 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먹고 또 말씀을 선포하여 영혼을 살리는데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길은 십자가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십시오. 세상의 것이 지나가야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것을 다 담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지나가게 하시고 없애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세상의 것을 담당하신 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부활의 은혜, 하늘의 은혜를 주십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으로 감동됩니다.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이 구원으로 응답하십니다. 성도 여러분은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먹어서 살아나고 말씀을 선포하고 먹여서 영혼을 살리는 사역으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에 의존하지 말고 오직 주님 말씀대로 주님 은혜로 내 삶에 적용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바쁜 일정 안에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